이상하게 운이 좋은 사람이 있어요. 면접에 붙고 투자도 잘 되고 인간관계도 잘 풀리는 사람들. 근데 놀랍게도 하버드 연구팀이 밝혀낸 결과는 이겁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실제로 특정한 행동 패턴을 반복한다. 단순히 재수 좋은 사람이 아니라 운이 터지게 만드는 구조를 갖춘 사람이라는 거죠. 하버드는 이를 행동 기반 운의 형성 메커니즘이라고 불렀습니다. 세계 최고 부자인 일론 머스크도 청년 시절 매일 밤 공짜로 얻은 스타트업 행사에 찾아가 투자자에게 자신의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말했습니다. 운이 온 게 아니라 운이 들을 때까지 문을 두드린 거죠. 운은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기회가 나를 찾을 때 준비된 자리에 내가 있어야 합니다. 전체 영상에서 하버드 스탠포드 연구와 운 좋은 사람들의 행동 패턴 5가지 전부 알려드립니다.